이따가 털 빗자, 알았지? 까까 먹고 털 빗는 거야. 응? 꼬질꼬질해. 털 빗기 싫어? 빗기 싫어서 까까 다 안 먹어? <laughs> 뜬구름. 까까 다 먹고 털 빗는다 하니까 다 안 먹어? 까까 다 안 먹어도 털 빗을 거야. <laughs> 구름이 식빵. 식빵도 안 구울 거야? 이따가 털 빗을 거야. 기다리고 있어. 손 씻고 올게. <laughs> 하품. 식빵. 다 안 할 거야? <laughs> 이따 봐.